교회 창립 60주년을 맞이하여 우리 교회는 지난 60년 동안 몸된 교회의 평신도 지도자인 장로로 대신교회로 파송받아 주님의 명령을 좇아 교회를 섬기시다 앞서 하나님 나라로 부르심을 받은 믿음의 선배들을 추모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교회가 제대로 틀을 갖추지 못한 개척의 시기에 장로의 직임을 감당하셨다는 것은 개인의 삶보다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일들을 우선하는 희생과 헌신의 삶이었을 것입니다. 시간과 물질, 정성을 다 쏟아 몸된 교회를 위하여 가까이에서는 목회자를 도우며 협력하고 한편으로는 평신도들을 대변하여 균형을 갖춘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애쓰신 분들입니다. 믿음의 후배인 우리들은 먼저 가신 신앙의 어버이이자 선배이신 그분들이 평생 기도하며 정성으로 섬기신 대신교회를 보다 온전한 주님의 교회로 이어나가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순종하며 기쁨으로 따르고 아직도 구원에 이르지 못한 이 땅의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이끌어낼 수 있는 세상의 빛이 되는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오늘 우리가 추모하는 장로님들의 평생의 노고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길이라 믿습니다. 한진효 장로님은 교회 창립 2년 후인 1959년 청년들을 중심으로 한 미약한 개척교회의 임명장로로 오셨습니다. 항상 기도에 힘쓰시던 장로님은 교회의 어른으로 초창기 교회가 틀을 잡는 데 밑거름이 되어주신 귀한 장로님이십니다. 이근섭 장로님은 대신교회에서 세운 첫 번째 장로님이십니다. 이완신 감독님의 아드님이신 장로님은 43세의 젊은 나이에 장로님으로 피택된 후 소천하실 때까지 28년 동안 교회의 기둥 같은 장로로 섬기셨습니다. 겉모습으로 보여지듯 온유하고 겸손한 분이셨지만 교회가 본질에서 벗어날 때에는 단호한 태도로 길을 잡아주신 분이십니다.
김경임 장로님은 대신교회의 첫 번째 여자 장로님이십니다. 초창기 교회에서 여선교회의 틀을 잡아주시고 전국 여선교회 연합회 회장을 맡아 하셨습니다. 남녀의 차별이 심하던 시절에도 우리 교회가 지속적으로 비교적 많은 여자 장로들을 세울 수 있게 길을 열어주신 교회의 믿음의 어머니와 같은 분으로 많은 성도들의 존경을 받으신 분입니다. 교회학교 교장, 선교부장, 여선교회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안동숙 장로님은 우리에게 오당이라는 호로 더 익숙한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화가 장로님이십니다. 가문의 믿음의 개척자로 일평생을 가족과 함께 한길 믿음의 길을 걸어오셨을 뿐 아니라 장로님과 관계를 맺는 주변의 사람들을 일일이 전도하시며 형편이 어려운 이웃들에게는 늘 사랑의 손길을 나누신 인정이 넘치는 따뜻한 장로님이셨습니다. 많은 사역을 하셨지만 특히 교회 안에 미술 동호회를 만들어 지도하시며 그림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셨습니다. 박동철 장로님은 김활란 박사의 전도를 받아 대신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입니다. 오랫동안 관리부장의 일을 맡아 하시며 교회를 자신의 집보다 더 아끼고 꼼꼼하게 관리하셨던 성실하신 장로님이십니다. 나이 어린 교역자들까지도 주님 모시듯 정성으로 섬기신 인자하고도 겸손한 장로님이셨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교회에 나오셔서 기도로 시작하시며 교과서와 같은 신앙인의 본을 보여주신 어른이십니다. 마지막 하늘나라로 가시는 날 새벽까지 교회에 나오셔서 기도하신 믿음의 장로님으로 기억합니다. 정확실 장로님은 모태신앙인으로 이름처럼 정확하고 확실하게 교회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40세쯤 말씀 안에서 성령으로 거듭나신 후 삶의 변화를 체험하신 장로님은 자신의 집을 개방하여 교회의 청장년 모임을 이끌며 그들에게 많은 신앙의 감화를 주셨습니다. 그 시절 함께 모여 성경을 공부하고 삶을 나누던 청장년 중 많은 이들이 인생의 궤도를 수정하여 목회자가 되었고 교회의 장로로 섬기고 있습니다. 장로님의 또박또박한 음성으로 진행하시던 제자훈련학교 강의를 기억합니다.
이영덕 장로님은 아내인 정확실 장로님과 함께 우리 교회로서는 처음으로 부부가 함께 장로의 직임을 맡으신 분입니다. 대한민국의 교육계를 대표할 만한 어른이셨지만 교회에서는 늘 작은 자의 모습으로 특별히 교회 학교와 교사들을 따뜻하게 섬겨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국무총리라는 나라의 큰 일을 맡아 바쁘실 때에도 한 주도 빠짐없이 주일 성수하시며 교회학교 부장, 제자훈련학교 교사의 일을 성실히 맡아 해 나가신 귀한 장로님이십니다. 이순일 장로님은 반듯하고 꼿꼿한 언행으로 성도들의 신앙생활뿐 아니라 일상적인 삶의 태도의 모범이 되어주신 선생님 같은 분이셨습니다. 교육학계의 원로이셨음에도 언제나 배우는 자리에 겸손한 모습으로 열성적으로 참석하심으로 교역자들에게는 힘을 실어주시고 성도들에게는 본이 되신 분입니다. 지금의 대신 어린이집의 전신인 대신 유치원이 설립될 수 있도록 기초를 놓아주신 분이고 장로님의 교육과 출신 후배들이 지금도 교회 여러 곳에서 장로님의 뜻을 이어 귀한 섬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상우 장로님을 생각할 때 우리는 제일 먼저 장로님께서 작곡하신 대신교회가를 떠올립니다. 음악가로 평론가로 일하시며 교회 찬양대를 비롯한 문화부에서 섬기셨고 찬양대의 음악 지도자로 또 직접 임마누엘 장년 찬양대를 조직하여 이끌어 주셨습니다. 기획위원회나 기타 교회의 회의 때에 첨예하게 대립되는 상황에서 특유의 친화력으로 중심을 잡아주심으로 회의가 부드럽게 진행되도록 도우셨고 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균형 잡힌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강종건 장로님은 평양 남문밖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모태 신앙인으로 온 가족과 함께 평생을 기독교 신앙인으로 사신 분입니다. 육군 사관학교를 졸업하시고 일생을 군인으로 또 그와 관련된 일들을 하셨으며 특히 월남전 참전 시 군인 기독교회의 창립위원으로 세상에서도 크리스찬의 사명을 위해 애쓰신 어른이십니다. 교회가 어려운 형편 가운데 건축을 할 때 당신이 사시던 연희동 주택을 선뜻 담보로 내어놓으심으로 고비마다 교회의 어려운 재정을 위해 도움을 주기 위해 힘쓰신 강직한 장로님이십니다.
박주석 장로님은 병환 중 불편하신 몸으로 마지막 교회에 출석하시는 날까지 교회와 이대화의 문제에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되는 서류를 가지고 시무장로들에게 조목조목 설명해 주시고 당부하시던 참으로 대신교회를 내 몸처럼 사랑하셨던 분입니다. 일평생 교육자로 사셨고 특히 장애인 학교에서 열성을 다해 섬기신 것으로 기억합니다. 가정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늘 신앙인 중에 신앙인 같은 본이 되신 장로님. 교회 모든 부서에서 힘써 봉사하셨지만 특별히 건축위원장으로 수고를 하심으로 어려운 고비마다 많은 일들을 해결해 주신 귀한 장로님이십니다. 손영일 장로님을 기억할 때 훤칠하신 그분의 외모와 늘 인품 좋은 웃음으로 주변을 훈기 있게 해주신 것을 떠올립니다. 예배 후 교회 잔디밭 장로님 주위에 3355 모여 웃음꽃을 피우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장로님께서는 교회에서 여러 분야에서 봉사하셨지만 특히 친교부, 홍보부에서 빛을 발하셨고 재정부장으로 힘쓰셨습니다. 임명희 장로님은 뜻하지 않은 이른 시기에 소천하셔서 아직도 성도들의 마음에 안타까움과 그리움으로 남아있는 장로님이십니다. 모든 예배의 자리, 기도회의 자리, 봉사의 자리를 지키시던 성실하고도 단아하셨던 장로님. 현역에서 수고하시며 애찬위원장으로 봉사하던 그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겨가셨으니 하늘나라에서 참으로 잘했다 칭찬받으실 그리운 장로님이십니다. 여선교회 총회장, 연합회 회장, 상조위원장, 애찬위원장으로 섬기셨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골로새서 1장 24절 25절 말씀.